아유, 사모님이라 해야 되나 누님이라 해야 되나. 야, 우주적 적폐청산을 끝내주신 우리 누님 신순덕 누님 감사합니다. 아, <clears throat> 더 이상 찾을 필요 없는 이 사람, 주님 나를 절대로 놓지 않았네. 절대로 안놓아. 예수님 오셔서 새 판이 열렸네. 원래 지어 놓았던 나를 찾았네. 주님과 결혼해 가면 쓰고서 살았네.
맞아요.
신원하면서 살았네.
맞아요.
그러나 이젠 못 내려 예수로만 살겠네.
아멘, 할렐루야.
하려고 하지마 모든 게 준비돼.
아멘, 주여. 아멘.
주님 보여주신 것 보고 살면 돼. 모든 게 끝났네. 하나님 날 불러 존재로 불렀네. 흔들리지 않는 원래의 사람 주님과 결혼해. 가면 쓰고서 살았네.
맞아요.
신원하면서 살았네.
맞아요.
그러나 이젠 못 내려 예수로만 살겠네.
아멘, 할렐루야.
아, 진짜 오늘 제가 말씀 들으면서 너무 폭발하더라고요. 우리가 가면 이 가식이잖아요. 이 가식을 너무 덮고 살다 보니까 그게 진짜 나인 줄 알고, 근데 사람은 본능적으로 알더라고요. 그죠? 아까 전에 얘기하셨, 말씀하셨다시피 우리가 본능적으로 알아. 근데 그걸 말을 못하고 있었지. 근데 오늘 그걸 완전히 쓸어 담아가지고 사탄한테 그냥 다 집어 던졌어. 얼마나 통쾌합니까? 이야, 우리 원래의 모습, 그죠? 우리는 직관이라는 게 있어요. 근데 역사를 통해서 그게 무뎌졌어. 무뎌졌어. 근데 우리 목사님 그걸 되찾아 주셨잖아요. 못 내려온 그 사람을 찾는 순간 모든 게 평정됐어. 자존감 뿜뿜. 아, 적폐청산, 우주적 적폐청산. 하나님 나라가 왔다. 구속의 주님을 찬양합니다.